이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이름이, 이게 이름이 삽쇠, 삽쇠. 그 다음에 이거는 쟁쇠.
아, 지금 틀린 거야?
이제 덩어리가 안 부서지는 거지. 예, 이렇게, 오케이.
아, 아.
예. 두둑을 만들 때 이걸 삽으로 하는 것보다 되게 진짜 편해요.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뒤집는 거예요. 이거를. 서서 할 수 있는 농기구라 보면 돼요. 뿌리까지 이렇게 딱 잘리는 거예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와, 근데 땅이 질어가지고. 오, 와, 뿌리 봐봐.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이제 텃밭 농사들 하시는 분들, 주말 농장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 이제 아마 몸이 근질근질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근질근질 하는데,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 이제 농기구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뭐 트랙터가 없고 뭐 관리기 이렇게 조그만 텃밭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갱이나 삽을 이용해서 많이 어, 밭을 일구고 그러는데, 자, 오늘은 제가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한테 농기구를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전부터 이렇게 좀 사용을 했던 건데, 어, 한 오래전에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그 다음에 그 전에 또 제가 이제 유튜브 하기 전에도 어, 사용했던 건데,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보는 것처럼 뭐 특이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어, 그네 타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 있고, 요거는 이제 그런 게 없고, 요거는 풀 제거하는 거거든요. 어, 요 진짜 진짜 풀 제거하는데 너무 좋아요. 까딱까딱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삽팽이, 예, 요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풀 제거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큰 나무 같은 거 이렇게 탁탁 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삽팽이처럼 이렇게 흙도 파고, 그 다음에 요거는 북삽. 요거 제가 감자 심을 때 북삽 요걸 좀 많이 사용 어, 하고 제가 어, 소개를 좀 많이 했었는데, 요건 진짜 텃밭 농사 아니더라고 그냥 일반 감자 농사를 많이 진다, 그런 분들도 요거는 진짜 필요한 북삽입니다. 자, 요거 남기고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이름도, 이름도 특이합니다. 이거. 자, 이게 뭐냐? 자, 이렇게 해갖고 앞으로 숙여가서, 예, 힘을 실어서 이렇게 이렇게 힘을 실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힘을 실어서, 음, 이렇게 역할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덩어리가 확실히 덜 생겨요. 자, 이렇게.
땅을 이렇게 체중을 실어 가지고 이렇게. 예. 자, 여기도 지금 사람이 여기 통로기 때문에 하도 밟아 딱딱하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숙여서 이제 체중을 실어서 이게 처음에 어, 땅이 딱딱하니까 들어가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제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한 번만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훨씬 더 쉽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그 요거는 요 역할이 땅을 하면서 이렇게 딱 흙을 부숴주는 역할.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자, 이게 왜 좋냐면 제가 삽으로 한번 해볼게요. 삽으로 한다. 근데 삽이 어우, 부러질 것 같아. 예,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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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여기하고 삽으로 한 거하고, 예? 음, 쟁쇠하고 하는 거하고 차이가, 차이가 되게 많이 나죠. 이렇게.
그러면 땅을 이제 농사 지으려고 텃, 그 조그만 텃밭 같은 거 하려면 저걸로 해서 땅 이렇게 땅을 뒤집어 주면 좋겠네.
그렇지. 이제 이걸로 거름을, 거름하고 비료하고 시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쟁쇠나 삽쇠를 가지고 이렇게 비료를 뿌려줘가지고 이걸로 땅을 깊게 뒤시, 뒤집어 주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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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게 지금 땅 속에 이게 지금 한 이십오 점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응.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가. 어, 보통 쟁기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는데 일단 깊이 그래도 들어가서 땅을 뒤집어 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이용을 해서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이제 땅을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지. 근데 뭐 관리기나, 뭐 관리기나 아니면 이제 트랙터가 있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굳이 필요 없죠.
근데 안 무거워?
안 무겁지는 않습니다, 이게. <laughs> 왜냐면 무게가, 무게가 만약에 이게 약하면은, 약하면은 부러지던가 이렇게 딱딱한 땅을 하다 보면, 지금 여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딱한 땅을 만약에 한다래.
아니, 근, 응.
그러면은, 어우, 이건 이제 진짜 들어가지도 않잖아요. 예. 여기,
어느 정도 무게가 있어야 되겠네.
예. 무게가 있고, 예.
응. 와, 응,
이렇게 딱딱한 땅을 뒤집으려면 이런 삽 갖다가 여기 뒤집으면 이거 삽자루 그냥 부러지잖아요.
응, 응,
그렇기 때문에 약간 무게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 음.
응.
그래서 무게가 있기 때문에 가볍다, 뭐 되게 쉽다, 삽보다는 몇 배 더 좋고 이렇게 흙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는 거죠, 이게 쟁쇠, 삽쇠가.
그래, 응, 응.
자, 그리고
아,
요거는 이제 북삽인데 제가 어, 감자 심을 때 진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 북삽 역할도 되지만 요거는 이제 두둑을 만들 때 이렇게 쟁쇠로 삽쇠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어, 흙을 이렇게, 이걸 삽으로 하는 것보다 되게 진짜 편해요. 이렇게. 음.
어, 그건 진짜 쉬워 보여.
네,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뒤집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응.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거 했다 그러면 이쪽 것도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아, 두둑이 금방 만들어졌는데?
네, 이게, 예, 이게 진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은 딱이다, 진짜.
음, 요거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두둑을 만들었다.
응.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한번 이렇게 감자를 심었다. 이렇게. 예. 음, 감자를 심었다 그러면, 비닐식으로 감자를 심었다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럴 때, 이럴 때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감자 심으면 이래갖고 이렇게 북을 주는 거죠. 이렇게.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이쪽 것도 되고 이쪽 것도 되고, 이게 길어서. 그러니까 서서 할 수 있는 어, 농기구라 보면 돼요. 이걸 원래 감자 북 줄 때 호미를 하던가 아니면 이제 북삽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주는데, 그건 다 앉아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이, 그거하고는 완전히 차이 나는 게, 이거는 다 서서 할 수 있는 농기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풀이 있다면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렇게 뿌리까지 이렇게 딱 잘리는 거예요.
오.
여기도 보세요. 어, 여기도 여기 가까이서 한번. 예.
음.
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음. 똑 부러진.
음, 이렇게.
음.
이렇게 되면 뿌리가 완전히 잘리면서 예, 풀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또 이제 그리고 이쪽에 보면, 자, 이런 거 배추 이런, 응? 이거 지금 배추인데 지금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툭툭 파이는 거야, 이렇게. 응. 여기 여기 볼까, 이런 거? 예. 이런 풀도 있다면 이거 갖다 이렇게 이렇게.
오.
예. 되게 쉽게.
너무 쉽게 그냥 뚝뚝 잘리는데?
예, 잘리면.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좋은 게 보면 앞으로 이렇게 할 때도 있지만 밀면서도 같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풀이 많다라면, 여기는 지금 뭐 풀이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풀을, 예.
아.
서서 서서 호미질을 한다. 선호미. 예. 풀 같은 거 할 때 호미를 이렇게 앉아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릎 이런 데 다 아프잖아요. 근데 이거는 호미보다 몇 배는 빠르다. 이렇게. 예, 서서. 서서 하면 아무래도 앉아서 하는 것보다 훨씬, 예, 힘이 덜 들죠.
음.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요렇게 지금 톱날처럼 만들어 놨죠. 여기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이제 날카로워요. 날카로워 가지고 이런 삽갱이 역할도 하고, 이렇게 땅 팔 때 이렇게 삽갱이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풀 제거도 요거를 이게 가능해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약간 이런 거 만들 때, 두둑 만들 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역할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뒤에 게 뭐냐, 이 뒤에 게 뭐냐면 요 뒤쪽으로 해갖고 이게 좀 큰 풀이 있다, 좀 나무 같은 거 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음.
여기서 이렇게 갖고, 예. 이렇게 뒤쪽으로는 이제 강하게 한번 땅을 탁 쳐도, 예. 딱 쳐도 괜찮게끔, 음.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아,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삼월 달부터는 뭐 이제 어느 정도 텃밭을 시작을 해야 되니까 요 텃밭 농기구 요거를 혹시 관심 있다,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은 제 영상 지금 보면 밑에 보면 쇼핑몰이 나와요. 네. 밑에 보면 이제 그 사진 쭉 나오죠. 그거 클릭하시면 요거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에서는 어 우리 같은 유튜버들한테 이렇게 쇼핑몰을 카페 이십사하고 쇼핑몰을 이렇게 연계를 해줬어요. 그래서 선호미 이런, 이런 농기구 파는 회사보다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저렴하게 그렇게 해갖고 제가 공장하고 얘기해서 농기구나 농산물 같은 걸 올려놓는 거니까 거기에 들어가서 어 필요한 거 이렇게 쇼핑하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영상 밑에 보면 쇼핑몰 보이시죠? 예, 요 밑에 그거 보이는데 거기서 클릭하셔서 필요한 거 클릭하셔서 어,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뭐 농산물도 있고 어, 농기구도 있고 농자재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